너
올해는 과정중심평가 해보고 싶지?
하나씩 하나씩 그걸 해내잖아? 아, 나 잘했어? 아, 나 기특해. 막 내가 좋아진다? 그럼 그 탄력 받아서 쭉쭉 해내고 또 해내고 그러다 보면 그 끝은 와우. 야, 너도 할 수 있어.
가 있다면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컷.
지루하고 혼내기만 하는 선생님을 좀 벗어나고자 나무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힐링이 되고 좋은 사람들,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아이들과 교실에서 서로 행복해지고 즐거운 그런 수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다, 다시 한번 할게요. 다시 한번 할게요. 아, 다시. 큐.
딱딱하고 어려워 보이는 평가를 수업에 녹여내 학생의 성장을 돕고자 합니다. 제삼 회 나무학교 수업캠프. 누구나 할 수 있는 평가 없는 평가 나눔. 유월 십오일 토요일 배방고등학교 강당에서 뵙겠습니다.
나무학교에 오시면은 티셔츠도 살 수 있어요. 이거 얼마인지 아세요? 오천이백 원. 오천이백 원이면 이렇게 예쁜 티셔츠를 살 수 있어요.
단돈 오천이백 원. 감사합니다.